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그 설날 특집으로 떡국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내일이 설날인데 내일 못 올릴 것 같아서 오늘 만들기로 했어요. 먼저 준비물은 우드락 본드나 레진, 경화제 뭐 그런 거랑 그리고 이 토핑들이랑 그릇, 이쑤시개, 흰색 물감, 이렇게 종이판. 제 종이판을 줄 있는 걸로 했어요. 왜냐면 이거 흰색이어서 물감이 흰색 섞기 때문에 잘 안 보일 것 같아서. 먼저 우드락 본드를 종이판에 짜주세요. 우드락 본드나 뭐 그런 거 없는 사람은 물풀, 레진, 아니면 목공풀 그런 거 해주시면 돼요. 이게 너무 뻑뻑해서 잘 안 나오네요. 이거 5,000원 주고 샀는데 양이 너무 적어요. 문방구에서 5,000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5,000원 주고 샀어요. 이쑤시개를 이렇게 해주세요. 짜주시지 마시고요. 발음이 잘 안 돼요. 이렇게 엄청 조금만 해주세요. 흰색에다가 흰색 섞으니까 잘 안 보이시죠? 줄 있는 거여도 잘 안 보이네요. 줄 있으면 그나마 흰색이 잘 조금이라도 보일 것 같았는데 이렇게 그냥 적당히 해주세요. 토핑들을 넣어주시고요. 국물이 없잖아요, 이러면. 그쵸? 어떡하지? 이러면 국물이 없어지는데? <laughs> 여기에 짜줄게요. <coughs> 아, 너무 뻑뻑하게 나와요, 이게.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양은 많은데 잘 안 나와요. 그리고 내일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. 설날이어서 영상을 못 올릴 것 같네요.
이렇게 해주시고요. 어머, 안 보였네요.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이렇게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조금 모자라다 하면 토핑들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이렇게 됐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아니다. 새해 복 받지 말고 용돈을 많이 받으셔야 될 것 같네요. 저는 용돈을 많이 받을 거예요. 새해 복 말고. 그럼 안녕히 계세요.